좋은 만남이 좋은 인생을 만듭니다. 좋은 선생님을 만나게 되면 인생을 낭비하지 않게 됩니다. 좋은 선생님은 가르침을 따라 방향을 잡고 그 일에 집중하면 쉽게 열매를 맺고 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서 좋은 선생님을 만나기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또 나뿐만 아니라 나의 자녀들이 좋은 선생님을 만나기 위해서 꼭 기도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좋은 배우자를 만나야 합니다. 좋은 배우자를 만나면 인생이 행복해집니다. 좋은 배우자를 만나지 못하면 소크라테스처럼 철학자가 됩니다. 왜냐하면 생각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사회적으로 아무리 성공한 사람일지라도 예, 가정이 평화롭지 못하면 인생이 불행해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좋은 친구를 만나야 합니다. 좋은 친구를 만나면 성장하게 됩니다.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좋은 친구는 서로를 발전시키고 성장하게 만듭니다. 좋은 친구는 단점도 지적해 줄 수 있고 힘들 때 격려해 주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좋은 친구를 만나면 인생이 외롭지 않습니다. 하지만 인생의 많은 만남 중에서 가장 중요한 만남은 예수님과의 만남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우리는 이 땅에 우리가 존재하는 목적을 발견하게 됩니다. 좋은 선생님, 좋은 배우자, 좋은 친구도 다 중요하지만 인생의 근본, 존재의 목적을 알려줄 분은 오직 예수님뿐입니다. 왜 사람들이 좌충우돌하며 방황하며 살아가느냐? 그 근본적인 뿌리가 되는 예수님을 모른 채 예수님을 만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좌충우돌하며 살아갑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예수님을 만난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와서 먼저 예수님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증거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칠 절 보면 세례 요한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 뒤에 오시는 그, 어, 오시는 그인이라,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세례 요한의 첫 번째 증거는 나는 예수님의 신발끈을 풀지도 못할 정도로 비교가 되지 않는 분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서는 요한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지고 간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또 요한복음 일 장 삼십삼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예수님을 말합니다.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세례 요한은 뭐라고 하냐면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은 장차 성령을 통하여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 뿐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수님께, 예수님에 대해서 어, 요한이, 세례 요한이 이렇게 증언할 때 그 당시 예수님은 무명이었어요. 세례 요한은 그 당시에 요한, 예수님보다 훨씬 더 유명하고 인정받는 종교 지도자였습니다. 인기 있는 종교 지도자였어요. 근데 예수님은 무명이었고, 근데 그 예수님을 만났을 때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고백하고 표현합니다. 세례 요한은 그 당시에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 설교를 듣기 위해서 광야로 모여들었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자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기 위해서 또 모여들었어요. 그리고 많은 청년들이 세례 요한의 제자가 되기를 원한다고 찾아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향해서 이렇게 그는 나하고 비교가 되지 않는 특별한 분이라고 고백하고 증언합니다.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세례 요한의 두 제자, 거의 수제자에 가까운 두 제자가 세례 요한 찾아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지금까지는 당신의 제자였지만 앞으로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하고 떠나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삼십오 절 삼십칠 절 말씀 보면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 두 사람이 누구냐면 한 사람은 안드레입니다. 사십 절 말씀 보시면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인 안드레라. 또 한 명은 성경학자들이 추정하기로는 세례 요한이 아니라 예수님 제자 요한, 요한복음을 쓰고 요한 일, 이, 삼, 사 요한계시록을 썼던 제자 요한을 말합니다. 이 안드레와 요한은 예수님의 제자 중 열두 명 중에서도 거의 수제자에 가까운 뛰어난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이 세례 요한을 떠나서 예수님께 가고자 했습니다. 이 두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세례 요한의 제자였지만 진리를 찾는 데 헌신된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참된 진리라고 하니까 이제 예수님께 가기를 원했습니다. 세례 요한 입장에서 어땠을까요? 예, 서운할 수도 있는데 세례 요한은 전혀 서운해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사역하는 이유, 우리가 사역하는 이유는 내 제자를 만드는 게 목적이 아니라 누구의 제자? 예수님의 제자를 만드는 게 목적입니다. 그래서 두 명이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예수님께서 왔던 두 제자가, 예수님께서 그 두 제자가 자기에게 오는 걸 봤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에게 물어봅니다. 무엇을 구하느냐? 영어로 말하면 What do you want? 쉽게 말하면 너는 무엇을 원하느냐? 이렇게 질문하시는 겁니다. 언뜻 보기는 이게 이해가 잘 안 되는 문맥입니다. 무엇을 원하느냐? 이것을 이해하려면 그 시대, 예수님 시대의 상황을 좀 더 살펴봐야 합니다. 예수님 시대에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사역하실 때 나라가 이렇게 국권을 잃고 로마 제국이 로마를 지배하고 있었던, 아니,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있었던 그때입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네 가지 중에 한 가지 태도를 갖고 있었어요. 첫 번째는 바리새파. 바리새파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모세의 율법을 철저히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들의 생각은 이런 겁니다. 나라는 비록 잃었지만 정신까지 로마 너네들이 빼앗아갈 수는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율법을 잘 지켜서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이 우리가 승리하는 비결이다. 너희들이 무력, 너희들이 무력으로 우리를 정복했지만 우리의 정신은 절대로 빼앗기지 않아. 이걸 뭐라고요? 정신승리라고 합니다. 이랬더니 두 번째 계파가 사두개파. 사두개인들이 뭐라고 하냐면 정신이 밥 먹여주냐, 로마 제국이라는 엄청난 힘을 인정해야 된다 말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뭐라고 하냐면 로마와 타협해야 된다. 정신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잘 먹고 잘 사는 게 중요하다. 로마와 적당히 타협해서 로마에 협조할 건 협조하고 얻어낼 이익이 있다면 충분히 얻어내야 된다. 이들은 주로 사두개파는 제사장 그룹이었고 헤롯 대왕이 지어준 성전에서 이렇게 돈을 교환해주고 제사에 쓰이는 양과 소를 팔면서 많은 수익을 거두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부자로 살았어요. 우리나라 일제강점기로 말하면 친일파에 가까운 사람들입니다. 사두개파. 세 번째 계파는 열심당이었습니다. 이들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정신승리 그게 뭐냐? 로마 타협 말이 되냐? 무조건 사람들에게 무장시켜서 군대를 모아서 로마와 전쟁을 통해서 로마 군대를 몰아내고 뭐예요? 나라를 독립시켜야 된다. 이게 열심당원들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항상 칼을 차고 다녔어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서 두 명이 열심당원 출신입니다. 한 명은 가룟 유다, 또 한 명은 다른 시몬입니다. 다른 시몬이라고 나오는데 그게 열심당원 출신이었습니다. 이게 예수님의 제자 열두 명 중에도 두 명이라면 그 시대에 꽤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영향을 받고 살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에세네파인데, 에세네파는 세상은 소망이 없어. 우리는 광야로 나가서 우리들끼리 모여서 거기서 뭐예요? 말씀 보고 기도하다가 메시아가 오면 메시아를 통하여 구원을 받겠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우리나라 보면 나는 자연이다, 산으로 올라간 사람들과 똑같습니다. 그들은 광야에 함께 모여서 최소한의 양식을 위해서 일합니다. 그리고 하루 종일 뭐냐면 성경을 필사해요. 그리고 기도합니다. 이게 그들의 생활이에요. 공동으로 모여서 먹고 살기 위해서 최소한의 노동을 하고 성경을 필사하고 기도하면서 메시아를 기다립니다. 누가 여기에 속하냐면 세례 요한이 에세네파에 속합니다. 중세 유럽에서 이런 운동이 뭐냐면 수도원 운동입니다. 수도원에 모여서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보자.
지금 십육 세기부터 미국에는 어떤 공동체가 있냐? 아미시 공동체가 있습니다. 그들은 전자기기를 사용하지 않아요. 핸드폰, 컴퓨터, 자동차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 마을의 모든 물건을 수공으로 만듭니다. 옷을 기계가 찍지 않아요. 손으로 만들고 모든 기구, 의자 같은 거 이렇게 다 나무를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못질해가지고 만듭니다. 그들은 전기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음식은 무조건 유기농. 이게 또 떴어요. 그래서 아미시 공동체가 운영하는 식당이 인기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농약도 사용하지 않고 철저히 수공을 하기 때문에 유기농. 마차를 타고 다닙니다. 지금도 전기를 사용하지 않으니까. 일은 언제만 할까요? 낮에만 해요. 불이 없어요. 전기불이 없으면 밤에는 호롱불처럼 불을 켜고 삽니다. 왜 이들이 그렇게 살아요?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세상과 떨어져 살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한 겁니다. 네 분류가 있다는 것은 이런 걸 의미합니다. 인간이 극단적인 어려움과 고난에 처하게 되면 네 가지 중에 한 가지의 태도를 취한다는 겁니다. 힘겨운 세상을 떠나 산으로 올라가서 뭐라도 유지하자, 신앙이라도 유지하자. 이렇게 이런 사람들이 있고, 이게 에세네파죠. 우리나라로 말하면 기도원파입니다. 그렇지 않고 세상 안에서 세상을 그대로 두면 안 된다. 투쟁을 통해서 광화문에 모여서 뭐예요? 우리의 분명한 뜻을 밝히자. 사회운동하면서 세상을 바꾸자고 말하는 사람들, 또 이 사람은 열심당원들. 아니면 교회 안에서 경건한 영적 생활을 통해서 정신 승리를 주장하는 사람들. 그렇지 않고 세상과 타협하면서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게 가장 좋다고 주장하는 사람들. 네 가지 분류가 지금 이 시대도 동일하게 존재합니다. 그러면 네 분류가 그들이 생각하는 메시아, 구원자의 상도 다 다릅니다. 사두개인들은 어떤 정치, 메시아를 기다리냐면 정치적인 타협을 통해서 잘 먹고 잘 살게 해주는 사람이 자기들의 메시아라고 생각해요. 뭐가 최고다? 경제가 제일이다. 이게 정치적 지도자를 기다린 게 사두개인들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아무리 힘들어도 말씀과 전통은 지켜야 된다. 율법의 수호자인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열심당원들은 사람들을 모아서 무장봉기를 할 만한 혁명가가 자신들의 메시아로 기다리고 있었어요. 에세네파는 세상은 타락했으니까 우리는 거룩하고 세상은 완전히 불심판으로 멸망시키고 누구만? 우리만 구원할 메시아를 기다립니다. 이게 문제가 뭐예요? 세상에 복음을 전할 생각은 전혀 안 한다는 거예요. 그들은 멸망할 사람들, 우리는 뭐예요? 구원받을 사람들. 자기들만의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서 그 두 명 찾아왔던 제자들에게 너희는 무엇을 원하느냐, 이 질문 안에는 네 가지 중에서 너희는 나를 찾아오고 기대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너희는 무엇을, 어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기에 나를 찾아왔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지금도 교회 안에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만들어 놓은 메시아상을 가지고 교회를 옵니다.
예수님이 누구시냐 물어보면 뭐라고 생각해요? 나에게 돈을 왕창 쏟아줄 수 있는 사람. 아니면 어떤 사람이 이렇게 해요. 내 마음의 스트레스나 아픔을 치료해 주는 사람. 예수님을, 메시아를 뭐라고 생각해요? 치료자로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은 세상에 나쁜 짓을 하고 있고 죄를 저지르는 사람을 심판하는 심판자로서의 메시아를 기다리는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내 문제를 해결해주는 문제 해결자로서 메시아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 취향에 따라 자기가 정해놓은 예수의 상을 놓고 그걸 구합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는 무엇을 원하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이들이 예수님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들은 알았어요. 그래서 그들은 그 질문에 뭐라고 답하냐면 주님 어디 계십니까? 이 동문서답 같아요. 주님 어디 계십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이 무슨 말이냐면 그 어떤 상이 아니라 어떤 이미지가 아니라 주님이 계신 곳에 제가 따라가겠습니다라는 의미로 질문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뭐라고 해요? 와서 보라고 이야기하고 그 두 명의 제자를 데리고 가서 하루 종일 오후 네 시까지 함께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 이야기가 삼십팔 절, 삼십구 절이 이야기합니다. 읽어보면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하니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어, 가, 게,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열 시쯤 되었더라. 이스라엘 성경 시간에 플러스 여섯 시간 하면 우리 시간입니다. 열 시는 여섯 시간 하면 오후 네 시까지를 이야기합니다. 아침부터 오후 네 시까지 예수님과 함께 있고 돌아갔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자기가 정해놓은 어떤 상, 어떤 메시아, 어떤 그런 걸 가지고 찾는 구조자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어떤 사람이냐면 예수님을 따라가는 팔로워를 말합니다. 교회에서 정말 힘든 것 중에 하나는 자기 뜻을 주장하는 사람들입니다. 내 뜻, 내 뜻. 자기가 생각하는 교회만이 옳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교회를 어떻게 인도해 가실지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교회의 주인은 누구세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시대, 그 지역에 맞게 교회를 인도해 가십니다. 네 분류에 아까 제가 이야기했던 네 분류가 다 맞냐? 다 맞진 않아요. 다 틀리냐? 또 다 틀린 게 아닙니다. 무슨 말이냐면 그 시대에 그 지역에 꼭 필요한 성도들을, 사람들을 구원할 교회의 모습으로 성장시켜가고 변화시켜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인도해 가셨듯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가십니다. 우리가 정해놓은 틀을 가지고 교회는 이렇게 돼야 돼요 생각하는 것은 우리 생각이고, 교회의 주인은 담임 목사가 아닙니다. 어떤 유력한 사람이 그걸 결정할 수 없습니다. 교회는 예수님께서 이끌어가신 대로 따라가는 것이 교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길게 훈련을 받았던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보다 자기들의 생각으로 움직이려고 했기 때문에 길어졌습니다. 오늘 첫 번째 제자는 어떤 사람이라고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이 제자입니다. 이렇게 하루 종일 예수님과 함께 뭐 한지 모르겠어요. 궁금하긴 한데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으니까 밥 먹고 놀았을까, 잡담을 했을까, 커피 마셨을까 모르겠지만 어쨌든 예수님이 하루 종일 두 사람과 함께 보냈습니다. 그 다음에 보내고 난 사람 중 하나가 안드레였는데 안드레가 은혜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시몬을 찾아갑니다. 시몬은 그 형제죠, 베드로죠. 시몬을 찾아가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십일 절 말씀 보시면 그가 먼저 자기의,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시몬, 아니 그 안드레가 베드로를 찾아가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메시아가 무슨 의미라고요? 그리스도 구원자입니다. 그 다음 자막 띄워주시면 메시아는 또 용어를 확실해야 되니까 메시아는 아람어입니다. 그리스도는 그리스어, 그리스어예요. 뜻은 구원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면 예수 구원자 그런 의미입니다. 메시아, 그리스도, 구원자는 같은 의미입니다. 아시겠죠? 예, 아람어하고 그리스어를 말합니다. 예. 어쨌든 안드레가 베드로를 찾아가서 시몬을 찾아가서 내가 예수님을 만났다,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다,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내가 구원자를 만났다 이렇게 고백하니까 베드로도 관심을 보여요. 그래서 안드레가 베드로를, 시몬을 데리고 예수님께 찾아갑니다. 사십이 절 말씀 보시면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똑같은 개념으로 다음 자막 보여주면 게바는 아람어입니다. 베드로는 그리스어예요. 그래서 뜻은 반석입니다. 베드로는 반석이라는 의미고 게바는 같은 의미입니다. 게바, 베드로는 같은 이름입니다. 근데 베드로가 이 이야기를 듣고, 시몬이, 원래는 시몬이죠. 시몬이 이 이야기를 듣고 이해가 안 됐어요. 먼저 그러면 시몬이란 베드로의 원래 이름인 시몬인데 시몬이란 뜻이 뭐냐면 시몬은 구약에 있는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서 두 번째 아들 이름이 시몬입니다. 시몬. 시몬이 시몬이 된 거예요. 시몬은 어떤 뜻이냐면 듣는다라는 의미입니다. 레아가 아들 낳았어요. 아들 낳았는데 그 아들 낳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삼 절 말씀 보면 그가 다시 임신하여 레아입니다. 아들을 낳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이게 들으셨으므로가 시므온입니다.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 아들을 주셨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시므온이라 하였으며, 아시겠죠? 시므온의 뜻은 뭐라고요? 예, 듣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당시에 시몬이 많았어요. 여러 시몬이 나오는데 시몬이라는 이름의 뜻은 그 시대에 두 가지 뉘앙스로 사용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잘 듣다는 이름 의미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다. 기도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는다. 그래서 의미가 뭐냐면 첫 번째는 아주 영적인 사람이다. 이런 의미가 있었습니다. 베드로가 비슷한 사람이긴 했었어요. 영적인 사람. 그러나 두 번째는 약간 나쁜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소리를 들어가지고 어쩔 줄 몰라 하는 사람이다. 결정을 못하는 우유부단한 사람이다. 이랬다가 저랬다가 하는 사람이다. 사람들의 이야기에 쉽게 영향을 받아서 바꿔지는 사람이다. 변덕이 아주 심하다. 감정적인 컨트롤이 잘 안 되는 사람이다. 말을 많이 듣기 때문에. 이게 시몬의 두 번째 의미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시몬, 이 변덕이 죽을 듯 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그에게 새로운 이름을 지어줬는 그게 게바였습니다. 게바, 베드로. 베드로의 뜻은 어떤 의미냐면 작은 돌이 아니라 거대하고 육중하고 견고한 바위를 말합니다. 거대하고 육중하고 견고한 바위가 베드로입니다. 시몬이 처음 예수님을 만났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야, 네 이름 시몬 하지 말고 베드로로 해야 돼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거대하고 육중하고 견고한 바위, 나하고 전혀 안 맞는데, 베드로 생각을 이 어이가 없는데 이게 전혀 안 맞는데 이렇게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 후에 예수님이 따라다닐 때도 비슷했어요. 마태복음 십사 장 보면 예수님이 갈릴리 바다 위로 걸어오셨습니다. 베드로가 뭐라고요? 주님, 저도 물 위로 걷고 싶습니다 합니다. 물 위로 이렇게 퐁 빠져가지고 또 걸어가요. 좀 있으니까 또 파도 보고 의심 생겨가고 뽕 빠집니다. 그럼 뭐라고요? 주님, 나를 구원해 주옵소서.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순간적으로 이랬다 저랬다 합니다. 믿음이 있다 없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 요한복음 십삼 장에는 예수님이 세족식을 합니다. 다리를 씻겨줘요. 예수님이 다리를 씻겨주겠다 했더니 주님 절대로 내 발은 씻길 수 없습니다. 이렇게 버텨요. 예수님 뭐라고요? 발을 씻기지 않으면 너와 나와 상관이 없다 했더니 뭐라고요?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까지 목욕시켜달라고 또 띵깡 부리고 날립니다. 또 왔다 갔다 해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예수님이 최후 만찬에서 오늘 밤에 너희가 나를 다 떠나리라 했더니 뭐라고요? 죽을지언정 주님을 배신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불과 몇 시간 후에 대제사장의 여종 앞에서 예수님을 저주하면서 세 번 또 부인해버립니다. 이게 사람인가 아닌가 이게 헷갈릴 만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런 사람한테 뭐라고요? 거대하고 육중하고 견고한 바위 같다. 이게 전혀 맞지 않습니다. 차라리 주변 환경에 잘 휩쓸려 다니며 쉽게 뒤집어지는 변덕이 죽을 듯한 감정 컨트롤이 되지 않은 누구에 가까워요? 시몬이라는 이름이 베드로에게는 훨씬 더 가깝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지금의 시몬의 모습을 보신 게 아니라 장차 바뀌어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미래의 베드로의 모습을 보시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을 만났다는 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미래의 모습을 볼 수 있게 되는 걸 말합니다. 이탈리아의 조각가였던 미켈란젤로가 어느 날 성당 뒤뜰에 버려진 큰 돌덩어리 하나를 봤어요. 숯불 사이에서 이렇게 버려진 돌덩어리일 뿐이었는데 미켈란젤로가 입술에서 갑자기 이런 외침이 흘러나왔습니다. 저거야, 다윗이야, 데이비드야, 다비드야, 이렇게 저거야, 다윗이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미켈란젤로는 큰 돌덩어리에서 무엇을 본 겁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큰 돌덩어리인데 거기 뭘 봤어요? 거기서 다윗의 모습을 봤습니다. 미켈란젤로는 그 돌덩어리를 다듬어서 그 유명한 조각상인 다윗상, 다비드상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돌덩이만을 보는 사람이 있고 그 돌 안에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시몬의 모습을 보신 게 아니라 장차 변화될 베드로의 모습을 보신 겁니다. 세상 사람들 우리에게 말합니다. 자신들의 생각을 말해요. 너는 이런 사람이야 하고 규정해버리길 원합니다. 그 소리를 계속 들으면 어떻게 돼요? 절망합니다. 너는 버려진 돌덩이일 뿐이야. 이게 세상이 이야기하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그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는지 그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바라보시고 있는 미래의 상이 무엇인지 그것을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를 향해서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말합니다. 근데 이야기는 굳이 안 들려요. 나는 아니겠지, 우리 목사님이나. 우리에게 모두에게 하시는 이야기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예, 저 말이 아닌데요. 다른 걸 했네요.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지 못할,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빛 같은 존재가 될 거라고 이야기하는데 이야기는 또 곧이 들리지 않아요. 어둠 가운데 머물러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보시면서 너는 앞으로 반석 같은 삶을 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어떤 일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반석 같은 일을 살 것인가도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꿈과 비전을 주실 때 그냥 구체적인 삶의 내용과 방향이 없다면 그건 그냥, 그냥 없어질 그런 비전과 꿈일 뿐입니다. 하지만 비전과 꿈을 주신데 그 안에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룰 것인가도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어보십니다. 아직 자막 띄우지 마세요. 물어보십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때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수님 이야기를 듣고 매우 기뻐하셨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칠, 십팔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반석 위에 예수님의 교회를 세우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반석은 베드로가 아니라 베드로가 고백한 신앙 고백을 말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이 반석이 뭐라고요? 베드로가 고백한 신앙 고백을 말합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은 교회를 세우는 가장 밑바닥에 든든한 반석이 될 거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신앙 고백 위에 세워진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합니다. 세상 그 어떤 것도 무너뜨리지 못하게 됩니다. 교회는 어디 위에 세워져야 한다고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신앙 고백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베드로의 평생의 사명과 사역이 뭐가 되냐면 교회를 세우는 것이 되었습니다. 교회는 뭐냐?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백성의 모임입니다. 어떤 하나님의 백성이냐면 주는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정확히 믿음의 고백을 하는 사람들이 교회입니다. 베드로의 평생의 사명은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들을 세워나가는 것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예수님의 그 사명을 듣고 난 다음에도 베드로는 어떻게 사냐면 계속 흔들리고 좌충우돌하고 넘어집니다. 이 뭐 비전 한번 받았다고 해서 여러분 이렇게 수련회 가시면 또 비전 받고 또 뒤집어서 또 은혜 받고 난리 치잖아요. 근다고 그렇게 사는 거하고는 전혀 관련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좌충우돌하고 나중에 예수님 부활하신 후에도 떠나고 난리를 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베드로를 포기하지 않으셨고 마지막 끝까지 꽉 붙잡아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 이후에 다 포기하고 물고기를 잡으러 갔을 때 예수님 베드로에게 가서 물어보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한다면 내 양을 먹이라고 사명을 다시 일깨워, 일깨워 주십니다. 그 사건이 있는 이후 삼십 년 후에 베드로가 네로 황제의 박해기에 죽음의 위협 가운데 교회가 흔들리는 시기가 옵니다. 그때 베드로가 자기 안에 있던 믿음의 반석 같은 믿음을 드러냅니다. 엄청난 박해기에 많은 성도들이 믿음이 흔들렸고 타협했고 무너져 가고 있을 때 베드로는 로마에서 십자가형을 당합니다. 그는 고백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똑바로 십자가를 지셨지만 저는 주님과 같이 질 수 없고 거꾸로 십자가를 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거꾸로 십자가 져서 순교하게 됩니다. 그 핍박 가운데 자기의 생명을 다해서 충성함을 통하여 성도들을 격려했고 교회를 든든히 지키는 믿음의 본을 보여주는 위대한 삶을 삶으로 그의 마지막 삶을 마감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뭘 보신 거예요? 지금의 좌충우돌의 모습이 아니라 마지막 믿음의 거인이 되어서 많은 교회들, 많은 성도들의 믿음이 무엇인가를 보여줄 거대하고 육중하며 견고한 바위가 될 베드로를 보셨던 겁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안드레의 변화, 베드로의 변화의 시작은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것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진짜 만나면 모든 것이 바뀌게 됩니다. 생각이 바뀌고 믿음이 바뀌고 인생의 목표가 바뀌고 사명이 달라집니다. 요한복음은 요한, 요한 사도는 요한복음을 통하여 계속해서 뭘, 누굴 이야기하냐면 예수님 만나서 그들이 바뀐 사람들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요한복음이 우리 교회에서도 계속 이어져 가기를 원합니다. 이 성경을 강해하는 동안 여러분이 예수님을 진짜 만나기를 원하고 여러분 입술에서 주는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백을 통하여 여러분 인생도 바뀌고 놀라운 기적 같은 인생을 살아내는 교회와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시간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